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LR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시간으로 LR의 차별화와 품질, 사회적 책임, 브랜드에 대해 얘기 드리겠습니다. LR은 다릅니다. 35년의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1985년 설립되어 35년간 오직 고집스럽게 헬스와 뷰티에 관한 제품만을 연구해 왔습니다. LR은 health and beauty 전문 기업입니다. 1985년 설립 이래 1991년부터 글로벌 진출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 28개국에 진출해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한국은 아시아 첫 진출국입니다. 추후 아시아의 허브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오랜 역사와 더불어 폭넓은 product 포트폴리오를 자랑합니다. 300가지가 넘는 health and beauty 제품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50여 가지가 알로에 베라 제품입니다. Nutrition, 다양한 컨셉의 화장품, 또 셀럽들과 론칭한 향수, 메이크업, special care 등 다양하게 고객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은 현재 슬라이드에 보이는 세 가지 메인 브랜드를 론칭 예정입니다. 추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독일 제조 제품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품질입니다. 저희 LR 제품은 독일에서 연구, 개발, 생산되어지며 품질에 대한 자부심과 고객을 위한 약속으로 제품마다 로고를 표기하고 있습니다. Made in 알렌, Made in LR. LR의 본사는 독일 알렌에 위치하고 있으며 저희는 자체 R&D 센터와 생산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Made in LR이고요. 좀 더 생산 시설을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렌의 LR 생산 시설은 최첨단 시설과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유리로 된 스카이워크에서 모든 생산 공정을 투명하게 직접 볼 수 있고 6.5m 높이의 거대한 저장 탱크, 그리고 하루에 최대 2만 리터의 알로에 베라겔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1,800개의 팔레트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과 1,200평이 넘는 규모를 자랑합니다. 원료 믹싱에서 용기 투입 완제품에 이르기까지 40m의 긴 공정 과정을 통과합니다.
여기가 앞서 말씀드린 모든 공정 과정을 투명하게 볼 수 있는 스카이워크입니다. LR은 35년 동안 하나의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More Quality for Your Life입니다. LR 헬스앤뷰티에서 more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더 나은 품질, 더 나은 삶의 품격, 그리고 사회적 환원, 더 많은 자유, 가능성, 행복한 가족까지 우리가 꿈꾸거나 믿는 모든 것은 more가 될 수 있고 LR에서는 가능합니다. 네, 저희 제품 철학은 자연과 과학의 조화입니다. More nature, more science. 오랜 시간 속에서 검증된 자연을 더 깊이 연구하고 가장 발전된 최신의 과학을 결합하여 더 나은 more quality 제품을 만드는 것이 저희 제품의 철학입니다. 각 분야 전문가와 협업하여 자문을 받고 있습니다. 알로에베라 전문가, 헬스 전문가, 뷰티 전문가. 네, 영양 전문가에게 운동과 영양 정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디자인을 받으며 화장품은 개발 후 모든 제품은 피부 인체 적용 시험 연구기관인 더마테스트 GmbH에서 모든 화장품을 인체 적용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헬스 제품에 대한 품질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R의 알로에베라 헬스 제품은 원재료에서부터 완제품 또 생산 공정까지 엄격하고 지속적인 품질 검증을 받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IASC 로고는요, 국제 알로에 과학심의위원회에서 원재료에 대한 품질 검증을 높은 점수로 항상 저희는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이는 SGS 로고는요, 이 기관은 스위스 제네바에 본사를 둔 143년 전통의 전 세계 2,600개의 사무소를 둔 세계 최고의 검증기관이라 불리우는 SGS에서 완제품에 대한 엄격한 품질 검증을 매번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럽에서는 한국과 달리 알로에의 껍질 안에 있는 그 쓴맛 부위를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오직 필렛 부분, 겔 부분만을 원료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품 생산 시마다 알로인 함량을 저희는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알로인은 알로에 베라 껍질 아래에 있는 쓴맛이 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매우 섬세하고 까다롭게 제거를 하고 오직 필렛 부분만을 사용을 합니다. 네, 뷰티 제품에 대한 품질입니다. 모든 화장품에는 높은 알로에 함량을 사용하고 있고요. 영양이 풍부하고 오염 확률이 적은 유기농 추출물 또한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알로에베라 원재료를 국제 알로에베라 과학심의위원회에서 매번 품질 검증을 받고 있고요. 모든 화장품은 더마테스트에서 인체 적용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가장 큰 자랑거리 중 하나인 알로에베라가 함유된 화장품 28개의 품목이 독일에서 특별한 배합 비율 노하우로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LR은 평범함을 비범함으로 바꾼, 평작을 명작으로 바꾼 배합 비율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에 알로에베라 함량을 표기를 하고 있고요. 제품이 가진 효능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오랜 연구로 저희만의 노하우인 배합 비율을 완성을 했습니다. 한국의 대표 음식인 김치가 동일 재료라고 해도 비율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크듯이 LR 또한 끊임없는 노력으로 배합 비율을 완성을 할 수 있었고요. 그 집요함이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차별화되는 부분입니다. LR은 사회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먼저 화장품, 건강식품 개발을 위해서 동물을 희생시키지 않습니다. EU에서는 1950년대부터 동물 실험 반대를 위한 목소리가 시작이 되었고요. 2013년 EU 화장품 동물 실험이 금지가 되었습니다. 하나의 화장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토끼 세네 마리가 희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LR은 동물을 사랑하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환경의 이익을 위하여 LR 제품의 모든 2차 박스인 folding 박스의 원료는 FSC 인증받은 원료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요, 법률을 준수하고 노동자의 권리와 고용 조건을 철저히 지키고 또 원주민의 권리, 환경과 생태계를 해치지 않는 원칙을 가진 산림, FSC 인증을 받은 원료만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산림 보존과 환경 보호를 위해서 국제산림관리협의회에서 만든 친환경 국제인증 마크입니다. 저희는 환경도 소중히 생각합니다. 네, 작은 아이들을 위한 큰 마음을 위해서 LR 글로벌 키즈 재단을 설립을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9천만 명의 어린이가 사회 참여 기회조차 없이 사회에서 소외된 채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평등함을 알려주기 위해 2009년 LR 글로벌 키즈 펀드를 설립을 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삶의 질이라는 약속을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제공하기 위해 여러 나라의 어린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17개국에서 19개의 프로젝트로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런칭을 앞두고 있는 세 가지 브랜드이고요. LR 라이프탑 건강식품 전문 브랜드, 그리고 LR 알로에 비아, 알로에 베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또 아이부터 어른까지 사용하는 패밀리 브랜드입니다. 마지막 special care인 마이크로 실버 플러스까지 2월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12가지 health and beauty 제품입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좀 더 깊이 LR에 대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LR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오늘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